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좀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구조물, 어, 건물들을 위주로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마크 뭐 건물이나 그 좀 구조 같은 거를 많이 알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모르는 게 없지 않을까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여러가지 비밀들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비밀이 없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일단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제가 제일 먼저 고른 거는 엔피씨 마을이라고 하는 구조를 좀 골라봤어요. 엔피씨 마을 같은 경우는 마인크래프트에 좀 네 종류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타이가 지형이랑 그리고 평지 같은 지형에서 볼 수 있는 거랑 어, 사막, 그리고 아, 그 아카시아 나무 지역, 그, 그 사바나 지역, 그런 식으로 좀 아마 이렇게 여기 위에 나무 같은 게 좀 다른 식으로 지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좀 유독 사막 같은 경우만 돌이 좀 다르고 그랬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기억을 조금 해보면 사, 사바나 지역도 많이 달랐던 것 같고, 아무튼간에 구, 지형에 따라서 약간의 건축물이 좀 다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아홉 개 정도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홉 개 정도 구조가 없을, 몇 개가 없을 수도 있고 다 있을 수도 있는데 보통 아홉 개 정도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아무래도 책이 있는 도서관, 여러분 도서관을 가장 잘 알고 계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데 대장간 같은 거를 잘 아실 것 같네요. 근데 여기 엔피씨 마을은 아까도 말했지만 딱히 비밀 같은 건 없어서 다음 맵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거는 여러분들도 역시 잘 알고 계실 피라미드. 마크의 피라미드는 정말 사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죠. 사막에 오면 이 피라미드를 꼭 찾아야 돼, 그런 생각이 되게 강하게 되는데 여기에 피라미드가 있더라고요. 자, 피라미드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이게 양털이었는데 옛날 낮은 편에서 양털인데 어느 순간부터 테라코타로 변경이 됐더라고요. 테라코타로 변경이 되고, 어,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지만 이 아래는 티엔티가 있어서 내려갈 땐 가바판을 조심해야 될 함정 같은 게 있죠. 이게 처음에 리뷰를 준비할 때 피라미드는 이런 게 있었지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리뷰를 하다가 생각보다 다른 건물들에도 함정 같은 게 좀 많고 해가지고 아마 지금 천천히 보겠지만 좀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피라미드에는 함정이 있다. 함정이 있다는 특이한 점과 상자가 네 개가 있어서 여긴 다양한 인챈트 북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여기 사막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진 모르겠지만 사막 우물이라는 게 있어요. 사막 우물이 이렇게 엔피씨 마을 옆에가 아니라 좀 멀리 어딘가에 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사막 우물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지만 아직까지 크게 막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이 아래 상자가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부셔봤을 때 사막 우물이라고 하는 게 그냥 존재한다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특이하게는 정말 이거 반블럭까지 이용해가지고 사암 반블럭까지 이용해가지고 잘 꾸며져 있는 형태이긴 한데 왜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
마인크래프트에서 실제로 목이 마르진 않잖아요. 만약에 실제로 마크에서 목이 말랐다면 이 우물이라고 하는 존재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겠지만 목이 마른 건 아닌데 왜 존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구조물도 있다는 거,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그 정글에 있는, 정글에 있는 이게 정글 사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정글 피라미드라고도 불리는 정글 사원인데, 보통 이 사원이 일, 이, 삼 층 정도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들어가는 입구도 따로 있는 건데 한번 입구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입구인가? 어, 입구다. 입구로 들어가고, 어, 처음 입구로 들어가는 데가 이 층. 여-, 지금 제가 올라온 곳이 삼 층일 거예요. 여기가 삼 층, 그리고 처음 입구로 들어갈 때가 이 층, 내려가는 게 일 층입니다. 뭐 일 층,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삼 층 구조 정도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로 좀 재미난 요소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에는 여기 보시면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를 내리는 거에 따라서 문이 열리고 닫히고가 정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비밀의 문 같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그, 어? 암호 맞췄다. 맞춰서 지금 문이 열린 암호거든요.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가 있는데 저 뒤에 열린 게 아마 보일 거예요. 지금 제가 그 관전자 모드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피스톤 같은 게 있죠. 이 피스톤 같은 게 제가 저걸 당기는 거에 따라서 약간 작동을 할 텐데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맞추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지금 열릴 것 같아. 잠깐만, 느낌 열릴 것 같아. 오, 그렇게 이렇게 딱 열 수 있도록, 와, 이런, 이런 구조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상자 아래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템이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 부시는 게 제일 나아요. <laughs> 비밀번호를 맞추는 재미도 물론 있지만 일단 이렇게 나가기 힘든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냥 부시는 게 제일 낫고요. 부셔도 되니까, 부순다고 해서 티엔티가 여기 구조 안에 있진 않거든요. 부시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여기는 또 약간 좀 지켜주는 방어 시스템 같은 게 있어서 여기 지나가다 보면 여기 이렇게 이런 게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보이는 경우, 오, 요거 좀 넓다. 원래 바로 맞았었는데 이렇게 이런 거미줄 같은 거가 있어가지고 함정 같은 게 존재를 합니다. 이런 걸 밟으면 이 앞에 있는 여기 이게 뭐죠? 이거 디스펜서, 디스펜서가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도록 함정 시스템이 존재해요. 근데 무엇보다 좀 재미난 점은 이걸 숨기기 위해서 이끼 낀 돌처럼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덩굴 같은 걸 해가지고 잘 안 보이게 한다는 재미난 점도 있더라고요. 자, 그럼 다음 걸 보러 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지금 보시는 폐광, 폐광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알려드릴 정보는 없지만 마인크래프트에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그 이 관전자 모드를 쓰고 들어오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지형이 있어서 좀 찾을 생각이 있으면 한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막 그렇게 희귀한 건 아니더라고. spawner나 여러가지 상자들, 뭐 여러가지 구조들 같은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좀 특이한 거는 여기에 잘만 찾으면 출발하는 입구 같은 것도 있다고 들었고요.
그리고 뭐 출구 같은 건 못 듣긴 했는데 입구나 여러가지 좀 정해진 패턴이 있다고 합니다. 계단 같은 것도 있고, 폐광 같은 경우는 상자 찾는 게 참 재밌는 요소고, 아무래도 마인크래프트의 거미줄, 거미줄 같은 경우가 야생에서 구하기 참 힘든데 거미줄을 얻기 가장 좋은 장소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 독거미 spawner 같은 여러가지가 있다는 거, 폐광은 그리고 파밍하기가 좀 좋다는 거, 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미 뚫려 있잖아요. 이미 뚫려 있다 보니까 자원 같은 것도 보기 좋고 수박씨나 호박씨 같은 것도 얻을 수 있고, 이것도 폐광의 하나더라고. 나는 이게 그 약간 갑자기 생성, 생성된 자연동굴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이것도 폐광의 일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뚫려 있는 것도 좀 특이하게 여러가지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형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실 때 한 번씩 파밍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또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다음으로는 역시 다음 폐광만큼 여기 땅굴에서 좀 발견하면 좀 재밌을 것 같은 요소는 던전이죠. 마인크래프트의 던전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는데, 이 던전 같은 경우는 spawner가 있어서 spawner에서 몬스터가 생성이 되는 역할인데, spawner는 좀비가 오십 퍼센트, 스켈레톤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거미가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spawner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비 spawner를 제가 할 때마다 많이 발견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확률이 좀 더 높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몬스터, 뭐 엔더맨 spawner나 그런 건 없다고 하니까 그런 걸 찾을 필요는 없겠죠. 여기 던전에 스폰되는 거는 스켈레톤과 좀비와 그리고 거미입니다. 또 바로 따, 바로 빠르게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녀의 오두막인데, 마녀의 오두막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늪에 존재를 하고 있죠. 옛날에는 이 마녀의 오두막에서만 마녀가 스폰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오, 있네? 없는 경우가 더 많은데? 안녕하세요. 어, 있으시네요? 어, 여-, 옛날에는 여기서만 스폰됐다고 하는데 요즘은 자연적으로 많이 많이 스폰되고 있으니까 어, 아무래도 보기 쉬운 몬스터 중에 하나가 되었죠. 근데 옛날이었다면 마녀를 보기 위해서 이 집을 찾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베드락 버전이나 그 다른 버전에서는 여 안에 물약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진행하는 자바 에디션에서는 없다고 하네요. 이렇게 마녀의 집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고, 그리고 특이한 거는 올라가는 길이 없다는 거? 그 경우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올라가는 길이 딱히 없다라는 게 좀 특이하고, 그리고 여기 그 빨간 버섯이 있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조건 빨간 버섯이. 마녀의 집이었고요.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요즘은 이제 아실 것 같은 마인크래프트의 맨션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크, 제가 좀 괜찮은 맨션을 찾아냈어요. 그 이유가 이게 원래 맨션이 좀 땅속에 있는 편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좀 높이 올라와 있는 맨션을 찾았거든요. 굳이 이렇게 한 이유가 이 맨션이 원래 일, 이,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하실까지 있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맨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방 구조가 오십이 개나 있다고 합니다. 어, 비슷한 처음 맨션에 들어오면 무조건 오십이 개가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맨션을 가면 다른 구조 같은 걸 발견할 수 있도록 맨션을 많이 찾아보는 게 좀 재밌는 요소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랑 몬스터는 소환사랑 백스랑 그리고 어, 변명자라고 하는 몬스터가 있다고 들었고요. 거미 같은 거는 뭐 자연 스폰이 어두워서 되는 거라 어두워서 되는 애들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거는 바로 이렇게 딱 있어서 이쪽 거도 여러분들 둘러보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마크에 이렇게까지 잘 꾸며진 건물이 거의 없어. 엔피씨 마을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뭐 건물들이 있지만 이렇게 막 앙탄자까지 깔려있고 구조물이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좀 맨션을 찾으면 야생을 진행하고 있는데 맨션을 좀 점령해 볼까 하고 있습니다. 어, 맨션은 좀 점령하기 좀 좋죠. 멀티를 특히 즐기게 된다면 이 방은 내 방, 이 방은 누구 방 이렇게 하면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특이하게 삼 층으로 올라가는 길은 여기 이 층 맵, 여기 방구조에서 특-, 찾아야 된다고 합니다. 여긴가? 아, 여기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계단이 따로 있어서 삼 층으로 올라가면 된다고 하고, 아, 소환사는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니라 두 마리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구나. 저는 무조건 한 마리만 줄 알았는데 세 마리까지도 있네. 저게 다양한 형태로 있고 삼 층은 아무래도 조금 더 작은 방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들었어요. 아, 근데 소환사 너무 많다. 잠깐만. 소환사가 불사의 토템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주는 아이라서 난 맨션당 하-, 한 마리만 스폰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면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다양하게 불사의 토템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네요. 음, 좋네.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 나쁜 건 아니죠. 자, 다음은 마인크래프트 눈지형에 있는, 어, 눈지형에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제가 내려왔을 때 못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여기에 이글루라고 하는 게 예전에 추가가 됐어요, 마인크래프트에. 근데 진짜 잘 몰라요, 사실. 아, 왜냐면 지나가, 저기 있다는 걸 인지 못하고 지나가면 있는지도 모르겠어. 찾을 때 피라미드처럼 막 이렇게 딱 우뚝 쏟아져 있는 형태가 아니라서 찾기도 어렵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 들어가게 되면 양탄자랑 뭐 침대랑 화로랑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글루에 대해서 여러 번 좀 다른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글루 쪽 아래쪽에는 안 될 때도 있는데 이렇게 양탄자를 파보는 게 좋아요. 양탄자를 이렇게 파보게 되면 여기 아래쪽에 내려가는 지하 공간이 있어서 이 지하 공간에는 여러 가지 좀 실험하는 듯한 그런 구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게 되면 여기 상자 안에는 황금사과가 거의 무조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물약에, 여기는 물약이 무조건 있어요. 바로 나약한 포션과 그리고 황금사과 포션이죠. 이 이유는 여기 안에 이렇게 있어요. 이 그 일반 주민이 한 마리 있고 좀비가 무조-, 좀비 주민이 있어서 이게 좀 마크 지식을 알려주는 형태인 것 같더라고요. 어떤 식이냐면 나약함의 포션을 던지고 황금사과를 먹이면 그 좀비 주민을 치료할 수 있다? 그거를 좀 알려주기 위한 수단으로 이글루를 준비해놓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왜 굳이 이글루에다 넣었을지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한데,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좀 오랜 시간이 걸려야 하기 때문에 딱히 지켜보지까지는 않을게요. 아무튼 이글루 아래는 이런 형태가 있다라는 걸 알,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굳이 좀비를 저렇게 살릴 필요는 없으니까 황금사과랑 나약한 포션만 먹고 와도 굉장히 이득적이긴 하겠죠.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 같은 바다신전인데요. 바다신전 같은 경우는 일단 바다에 있죠. 이제 바다 파트로 좀 넘어와 볼 건데, 바다에서 가장 먼저 추가된 구조물 중에 하나인데, 어, 들어가는 입구가 따로 있는 편이고, 보통은 가디언들이라고 하는 그 친구들이 지키고 있는데 이상하게 지금 없네요. 가디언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지키고 있어서 사실 들어가기 굉장히 힘든 형태 중에 하나긴 한데, 내가 깻물을 풀자마자 나오는 거 이상한데 왜 내가 관전자를 풀자마자 나오지? 이렇게 지키고 있어 들어가기 힘들고, 굳이 입구로 들어가지 않아도 사실 이렇게 캐면 되긴 했는데, 뭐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자면 이런 식으로 좀 미로 형태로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좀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보통은 금블럭 사실 좋긴 한데 그것 때문에 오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해요. 어, 깜짝, 어, 미안. 제가 힘이 걸려 있어가지고. 금블럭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고, 이걸 뚫으시면 안에 금블럭이 있다는 거. 금블럭은 여덟 개나 있어서 엄청나게 이득적이죠. 엄청 이득적인 이렇게 금블럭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잘 찾아보면 여기에 스펀지 방이란 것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스-, 스-, 젖은 스펀지 같은 것도 얻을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근데 젖은 스펀지는 사실 이용해 먹으면 좀 좋죠. 젖은 스펀지를 그 화로에 굽게 되면 스펀지를 원래 걸로 만들 수 있고, 이번에 저번에 다시 기능이 추가돼서 스펀지를 잘 이용을 하면 이렇게 물을 전부 흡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가져와서는 나쁠 거 없지 않나 싶어요. 근데 야생에서는 뭐 딱히 필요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일 점 일삼 버전에 추가가 될 예정인 어, 수중 유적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유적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좀 사암으로 꾸며져 있는 경우도 있고, 어쩔 때는 돌로 꾸며져 있는 경우도 있고 좀 다양하더라고요. 건물 구조 역시도 조금 다양해서 뭐 이런 식의 건물도 있고 뭐 이런 식도 있고 좀 다양한데, 모든 건물에 상자가 하나씩 있는 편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잘 파다 보면 모든 건물에는 상자, 어? 상자가 하나씩 있기 때문에 이런 건물을 보신다면 하나에서만 파밍하시지 마시고 모든 건물을 하나씩 파밍, 이렇게 파서 파밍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또 일 점 일삼에 업그레이드가 된 난파선이 있겠죠. 난파선 같은 경우도 사실 난파선 같은 경우는 또 그렇게 다를 게 없어요. 배 형태가 이렇게 있다는 거 말고는 상자가 있는데, 여기 상자는 좀 보물 같은 느낌으로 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까도 뭐 석탄 같은 게 있긴 했는데 여기는 먹을 거나 보물 같은 형태? 상자는 보통 세 개 정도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상자 왜 아무것도 없냐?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좀 다양하게 있긴 있네. 여기도 보물지도가 있고 깃털이 있고. 근데 뭔가 아까 그 마-, 수중신전보다는 정돈이 좀 된 느낌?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기도 드네요. 여기 바로 옆에 또 있어서 어? 부셔버렸다.
아, 열어볼라 했는데 실수로 부셨네요. 음, 아무튼간에 자, 다, 다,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 이제 지옥으로 넘어왔는데요. 지옥에 있는 그 지옥 요새, 지옥 요새인데 지옥 네더 유적이라고 하죠. 하죠. 네더 유적이라고 하는 건물에 왔습니다. 이 건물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블레이즈가 스폰이 되고, 블레이즈는 근데 다른 곳에 스폰이 안 되나? 잘 모르겠는데 블레이즈가 스폰이 되는 spawner가 있고, 그리고 여, 아마 위더 스켈레톤 같은 경우는 여기서만 스폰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위더 스켈레톤이 스폰되는 장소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 다양한 구조들이 있는데, 일단 지금 보시는 다리, 엄청 큰 다리 같은 형태가 있고 안쪽에 있는 내부의 구조물 같은 형태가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또 다른 점은 여기서 네더와트라고 하는 것도 여기서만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상자 같은 것도 여기서 구할, 여기서는 뭐 다이아몬드나 다양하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좋은 게 많이 있죠. 근데 blaze spawner도 있고 wither skeleton도 좀 소환이 되고 하다 보니까 위험한 점은 많이 있긴 하죠. 근데 뭐 얻는 nether wart랑 뭐 얘한테, 얘한테서 그 모자를 어, 아, 모자가 아니라 그 머리? 머리를 얻으려고 한다면 꼭 들려야 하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블레이즈 막대기도 필요하다면 꼭 들려야 하는 장소 중에 하나죠. 자, 다음 넘어온 곳은 바로 엔더 유적입니다. 크, 엔더 유적도 마인크래프트에서 사실 옛날부터 빠지면 안 되는 요소 중에 하나이긴 하죠. 옛날부터 빠지면 안 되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보시면 뭐 철창으로도 막혀있고 되게 다양한 구조를 좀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폐광이랑 겹쳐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우물 같은 것도 있고 잘 보면 감옥 같은 것도 있고 좀 다양한 형태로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다니거나 좀 재밌게 즐기기에 좀, 좀 좋은 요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상자 같은 것도 좀 있고, 그냥 그 바로 엔더로 가기 위한 수단이라기보다는 여 곳곳을 좀 파밍해봐도 좀 재밌게 꾸며져 있으니까 파밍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여기 도서관이라고 하는 곳은 꼭 들려야 되는 곳 중에 하나죠. 아무래도 책이, 책을 굉장히 많이 구할 수 있고, 이렇게 책이 많이 있는 곳은 진짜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맨션에도 책이 있는 방이 있긴 한데 종종 어 그래도 이게 제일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상자에는 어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인챈트 책 같은 거 있었다고 들었는데, 와, 엄청난 책인데? 엄청난 인챈트가 있는데? 이렇게 좀 좋은 책을 구하는 경우가 여기서는 좀 많다고 들었던 것 같아서 한 번씩 꼭 들리시길 바라고, 그리고 당연스럽게 여기는 엔더 유적, 엔더 월드로 가기 위한 유적이죠. 자, 그럼 엔더 월드로 넘어가서 마지막 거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구조물은 자, 당연스럽겠지만 지금 보시는 엔더 도시라고 하는 거고요. 탑이 이렇게 있는 형태인데 탑은 거의 두 종류 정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게 첫 번째 종류의 탑일 것 같고, 그리고 그 산, 아예 산이래 배 같은 것도 있어서 엔더 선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그런 선에는 뭐 겉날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살짝살짝 보자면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길 같은 게 있고 상자 같은 것들이 있어서 그 상자에는 되게 인챈트가 잘 된, 인챈트 책도 아니고 인챈트가 잘 된 아이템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뭐 보호 뽀에 뭐 화, 보, 이런 식으로 되게 굉장한 많은 것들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어, 자, 혹시나 맞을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고 좀 다른 쪽으로 한 번 더 하나 더 보도록 하죠. 자, 다른 탑이랑을 볼 수 있을지. 오케이. 어, 이게 좀 다른 탑 형태인 것 같아요. 좀 연결되어 있는 탑 형태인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아쉽게도 엔더 선은 없어가지고 어, 한 번 더 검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게 정말 복불복인데 보인다. 오케이, 엔더선도 이렇게 존재를 하고, 엔더선은 이 구조물이랑 연결되어 있다기보다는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편이더라고요. 그래도 근처에 오면 볼 수 있는 형태고, 이 엔더선 앞에는 이렇게 용머리, 용머리가 달려있는 형태. 용을 죽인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용머리 같은 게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겉날개라고 하는 아이템까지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다이아가포도 이렇게 좀 인챈트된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사실 엔더시티는 꼭 한 번씩 가보는 게 좋은 장소긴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구조물들을 한 번씩 싹 둘러봤는데, 개인적으로 좀 가장 제가 만약에 마인크래프트를 몰랐다면 신기할 만한 장소는 이글루. 이글루는 모르지 않았을까. 아래를 파볼 생각을 못한다면 이글루는 모를 것 같고, 이글루랑 그리고 정글, 정글 같은 경우를 굉장히 좀 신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엔더선 같은, 근데 좀 다르게 보자면 어디를 갔을 때 가장 기분이 좋냐고 한다면 사실 엔더랑 맨션일 것 같아요. 왜냐면 엔더시티 같은 경우는 왔을 때 정말 좋은 희귀템 같은 게 많아서 좀 기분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맨션 같은 경우는 그 집이 좀 이뻐서 그 집을 좀 차지할 수 있다라는 게 좀 기분이 좋아가지고 좀 재밌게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직접적으로 야생으로 한 번씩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아무튼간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